자, 지금부터 빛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빛은, 즉 전자기파는 파동이다. 그렇게 배웠다. 파동으로서 파장 진동수도 있고 반사, 굴절, 회절도 일으킨다. 그런데 빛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지금부터 아인슈타인이 빛에 대해 실시했던 실험을 다소 각색하여 알기 쉽게 설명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그 광양자설이라는 걸 예전에 냅니다. 그 광양자설이라는 걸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돼요. 근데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걸 왜 얘기하느냐? 우린 빛을 파동이라고 알고 있죠. 그죠? 맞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빛은 전자기파, 즉 파동인데 빛이 파동으로 행동하고 사는데 가끔 보면 파동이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럴 때가 있다가 아니라 사실은 빛은 파동이기도 하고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한 그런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런 이제 파동이 아닌 다른 면모를 좀 보고자 합니다. 아인슈타인이 했던 실험이 실제로 이렇게 똑같이 했다는 건 아니고 그런 걸 조금 약간 설명하기 쉽게 각색을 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의 그림과 같이 금속판 A를 놔두자라고 했습니다. 금속판 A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금속이에요. 뭐 알루미늄이든 뭐 구리든 간에 그런 금속인데, 금속판 금속판은 한 가지의 금속 원소로만 이루어져 있다. 이 금속판 A에 진동수가 FG인 녹색 단색광. 단색광이라는 게 뭐냐면 한 가지 파장 혹은 진동수로만 되어 있는 빛을 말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빨간색, 녹색 이렇게 딱 한 가지의 파장으로만 되어 있는 빛을 말합니다. FG인 녹색 단색광을 비춰보면 특별한 현상이 일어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녹색광 한번 쏴볼까요? 녹색광을 쏩시다. 녹색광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색 빛이 쫙 갑니다. 녹색 빛. 그러니까 FG인 빛을 쐈어요. 그러면은 금속판에 빛을 비추니까 금속판에서 바깥으로 전자가 튀어나오는 것이다. 뭐가 나왔다고요? 전자가 튀어나왔대요. 전자가.
우리가 잘 아는 그 전자 말입니다. 전자. 금속 바깥으로 전자가 튀어나왔답니다. 몇 번이고 반복해봐도 마찬가지였다. 아인슈타인은 금속에 빛을 비추니까 전자가 튀어나온다? 전자가 빛에너지를 흡수해서 높은 에너지를 갖게 되면서 금속 원자 핵으로부터 구속에서 벗어나서 바깥으로 전자가 나왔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몇 가지 더 실험을 강행했던 거죠. 처음에 비춰준 빛을 진동수는 그대로 두고 녹색 단색광은 그대로 하고 세기만 약하게 해서 비춰줘 봤어요. 그러니까 빛을 세기를 약하게 했다는 건 어둡게 비춰줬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이죠. 아까 거보다 더 약하게 이런 느낌으로 비춰줬다는 거죠. 이렇게, 아이고, 자꾸 이렇게 비춰줬다 이겁니다. 뭔가 좀 약하죠. 네. 이렇게 더 안 세게 비춰줘 봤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은, 어떻게 됐다고 좋겠습니까? 방출되는 전자의 수가 처음 실험보다 적었다. 즉 말하자면 이때는 전자가 뭐 이런 식으로 한 3개 튀어나왔다면, 이런 식으로 3개가 튀어나왔다면 약하게 빛을 비추니까 하나만 튀어나왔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럴듯해 보여요. 그죠? 그 다음에 이번에 세기를 더 강한 빛, 더 밝게, 자, 밝게, 더 밝게 비춰봅시다. 녹색 빛을 더 밝게, 밝게 비췄어요. F, G를 더 밝게 비췄어요. 밝게 비췄더니 전자가 튀어나왔다. 어떻게 나왔답니까? 더 많이 튀어나왔답니다. 더 많이, 더 많이. 전자들이 더 많이, 더 많이 많이 튀어나왔대요. 이러한 현상은 그럴듯해 보였다. 세기가 약한 빛은 에너지가 작고 세기가 강한 빛은 에너지가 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상한 점은 빛의 세기가 강하던 약하던 전자들은 빛을 비춰주자마자 바로 튀어나왔다는 것이다. 빛의 세기가 약하면 전자가 빛으로부터 받은 에너지가 쌓이는 시간이 걸려서 천천히 나올 것 같은데, 빛을 아무리 약하게 비춰줘도 전자는 바로바로 튀어나왔다. 대신 빛의 세기가 약하면 튀어나오는 전자 수만 줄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전에 이 부분에서 말이에요. 이렇게 한 경우나 이렇게 한 경우나 전자가 튀어나오는 수는 다른데, 즉 이 경우가 더 많이 튀어나오는데 대신 튀어나올 때는 약하게 하나 세게 하나 즉각 즉각 튀어나왔다는 거죠. 그건 좀 이상하다는 거죠. 왜냐면 빛이 약하면 전자가 에너지를 모아서 나오는 데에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왠지 그죠? 파동이라면은, 빛이 파동이라면 에너지가 쌓이는 시간이 중첩되어서, 에너지가 중첩되어서 쌓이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비춰주자마자 바로바로 나온다는 거죠. 대신 약하게 비춰주면 나오는 수만 준다는 거죠, 전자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실험을 합니다. 이번에는 다른 색의 빛, 즉 진동수가 다른 걸 비춰봤대요. 금속판 A에 진동수가 FG보다 작은 FR의 빨간색 단색광을 비춰봤다. 그랬더니 금속판 A에서 전자가 방출되지를 않았답니다. 자, 이번에는 무슨 색? 빨간색 빛을 비춰봤대요. 빨간색, red, FR의 빛을 비춰봤답니다. 그랬더니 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지? 싶어가지고 빛을 더 어떻게? 더 세게 해보자. 빨간색 빛을 더 세게 비춰봤어요. 더 밝게, 더 밝게, 더 밝게 비춰봤더니 그러면 나오겠지. 에너지가 크니까. 근데 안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죠? 녹색은 나왔어요. 세게 비춰주면 더 많이 나왔어요. 근데 빨간색은 안 나와요. 세게 비춰주는데도 또 안 나와요. 하나도 안 나온다는 거죠. 이건 뭔가 이상하다. 즉 여기서 눈치를 채는 거죠. 금속판에서 전자가 튀어나오게 하기 위한 빛은 세고 안 세고는 관계가 없구나라는 걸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죠? 그럼 뭐에 따라서 지금 나오고 안 나오고가 결정이 나고 있나요? 그죠? 진동수입니다. 진동수가 더 어떤 애가, 그죠? 진동수가 녹색이 더 크잖아요. 빨간색보다. 그러니까 튀어나오더라는 거죠. 이게 진동수와 전자가 튀어나오는 게 연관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녹색 단색광보다 그러면 이번엔 진동수가 더 큰 FB의 파란색 단색광을 비춰보았다. 그랬더니 녹색 단색광을 비췄을 때처럼 금속판 A에서 전자가 방출되었다. 왠지 그래 보이죠? 그런데 진동수가 더 크다고 해서 전자가 더 많이 나오는 것은 아니었다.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는 파란색을 비춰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파란색을 비춰봤는데, 블루를 비춰봤는데 이번에는 전자가 나오기를 그냥 똑같이 처음 나왔을 때처럼, 처음이라는 건 요 정도 세기로 했을 때 3개 나왔잖아요. 같은 세기에 다른 색깔로 빛을, 즉 진동수를 다르게 비춰봤더니 나오는 전자 개수가 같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게 하고 안 나오게 하고는 진동수가 결정하는데 나오는 양은 진동수가 결정하는 게 아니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대신 한 가지가 달랐다. 뭐가 달랐느냐라고 한다면 뭐가 달랐느냐? 녹색광에 비해서 파란색 단색광에 의해 방출된 전자들은 속도가 더 빨랐답니다. 속도가. 그러니까 얘들은 나와서의 속도가 이때보다는 빨랐답니다. 약간 느낌을 이렇게 나와서 가지고 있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대요. 이때보다 이때가 더 빨랐답니다. 그런 하나의 차이가 있네요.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총 정리를 해봅시다. 자, 빛은 당연히 파동인 줄 알았다. 그런데 파동이라고 하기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 첫 번째, 빛을 비추자마자 바로 튀어나온 전자가 말이 되는가? 빛이 파동으로서 에너지를 전달하면 전자의 에너지가 올라가는데 시간이 필요할 텐데 어떻게 바로 튀어나올까? 라는 점. 그 다음 둘째, 진동수가 작은 빛은 왜 전자를 방출하지 못할까? 파동의 에너지가 계속 비추면, 계속 전달되면 점차 에너지가 쌓여서 나올 법한데 진동수가 어떤 기준보다 작은 빛은 아무리 세게 비추고 아무리 오래 비춰도 절대 전자가 방출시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진동수가 큰 파동은 에너지가 큰 파동이라고 배웠죠. 전자기파가. 그런데 진동수가 큰 빛을 비춰줘서 방출되는 전자의 수가 그보다 작은, 진동수가 작은 빛에서 방출되는 전자수보다 많지 않았다. 단지 방출된 전자의 속력이 빠를 뿐이었다. 즉 말하자면 진동수가 큰 파동은 에너지가 큰 파동이라고 했어요. 우리 앞서 전자기파 할 때. 그런데 진동수가 큰 빛을 비춰주면, 즉 말하자면 아까처럼 녹색 빛하고 파란색 빛 중에 파란색 빛을 비춰주면 에너지 더 많이 준 거니까 전자 더 많이 나와야 하는데 왜 똑같이 개수가 나오지? 단 왜 더 빠르게 나올까? 인 거죠. 네 번째, 빛의 세기를 세게 비춰주면 방출되는 전자의 수는 많지만 방출된 전자의 속력은 변함이 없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전에 이렇게 비춰줄 때나 이렇게들 비춰줄 때에도 얘네들 나오는 속력은 위에 부분하고 똑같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게 비춰줘도 얘네들 나와서의 가지고 있는 속력은 똑같았다는 겁니다. 개수만 많아졌지, 세게 비춰주면. 이런 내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아인슈타인은 이러한 제안을 합니다. 지금부터 읽어볼게요. 빛이 위와 같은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다. 빛이 파동이 아닌 입자로 여겨져야 한다는 것이다. 빛이 파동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할 수 없지만 빛이 입자라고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인슈타인의 설명은 이러하다. 빛은 가장 작은 단위를 가진다. 즉, 빛 한 개라는 개념이 존재한다. 가장 작은 빛 단위를 뭐라 한다고요? 광자라고 부릅니다. 광자. 광자. 지금 그림과 같이 우리가 보는 빛은 이러한 광자의 모임이다. 그러니까 얘를 확대해서 보면, 빛이라는 걸 확대해서 보면 빛은 광자들의 모임이라는 거죠. 광자의 속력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빛의 속력 C이다. 광자는 광자 에너지를 가지는데 아래와 같다. 그러니까 빛이 마치 무슨 물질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빛 알갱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알갱이 하나를 광자라고 부르고요. 광자는 빛 알갱이니까 속력은 빛의 속력입니다. 빛의 속력. 그리고 이 광자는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얼마의 에너지를 갖느냐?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이렇게 에너지를 갖는답니다. 광자 하나당 한 개입니다. 하나당 에너지는 플랑크 상수라고 하는 H 곱하기 광자의 진동수, 즉 빛의 진동수죠. 그 빛의 진동수 F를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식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거를 광자 하나당 에너지라고 말합니다. 이런 걸 갖고 있대요. 광자 하나하나가, 빛 알갱이가. 광자의 진동수는 빛의 진동수를 말하는 것이다. 진동수가 큰 빛의 광자는 에너지가 크고 진동수가 작은 빛의 광자는 에너지가 작다. 결과적으로 빛이 입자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뭐 진짜 그렇게 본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해야지 설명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빛이 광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아이디어로 금속판에 빛을 비추는 실험을 다시 해보는 겁니다. 우선 진동수 FG의 빛은 전자를 방출시켰고 진동수 FR의 빛은 전자를 방출시키지 못했죠. 금속판 속 전자는 광자 에너지를 흡수하고 방출할 수 있다. 그런데 전자의 에너지가 어느 정도 크면 일정한 양의, 금속마다 다릅니다. 일정한 양의 에너지를 전자들이 탈출하기 위해 소모를 한 뒤에 남은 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갖고 금속 밖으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전자가 높은 에너지가 되려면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많이 흡수하다 보면은 자기가 탈출하기 위해 어느 정도 사용을 합니다. 그런 뒤에 밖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죠. 튀어나와서 갖고 있는 에너지가 바로 운동에너지만 갖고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전자는 그러면 에너지를 어디서 얻느냐? 광자에게서 얻습니다. 전자는 광자에게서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가 이렇게 있는데, 전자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제 금속의 어떠한 이렇게 박이에요. 박. 그러면 얘네들은 이 광자에게서 에너지를 얻는다 이거죠. 그래서 얘는 요거를 쏙 흡수합니다. 흡수한 뒤 에너지가 올라가죠. 그럼 얘는 그 에너지를 일부를 여기다 사용을 합니다. 지불합니다. 지불하고 나머지 나오는 거죠. 지불하고 나옵니다. 나오면은 얘가 갖게 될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를 갖고 나온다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얘가 광자가 100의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면 얘는 100을 가져요. 그런 뒤에 지불을 합니다. 얼마? 한 70 합니다. 그리고 갖고 나옵니다. 얼마 갖고 나옵니까? 30 갖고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지불을 70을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광자가 에너지를 갖고 있고 그거를 전자에게 주어버립니다. 광자가 흡수되는 거예요. 전자에게. 그럼 전자는 에너지가 팍 갖게 되죠. 그러고는 이 에너지를 주체 못합니다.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나가는데 그때 얼마를 지불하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데 전자는 광자에게서 에너지를 흡수할 때 전자는 광자를 1대1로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얘는 얘 하나 흡수하는 거예요. 얘가 얘까지 흡수하는 거 아니에요. 한 광자는 한 전자에게만 흡수됩니다. 여러 광자가 전자에게 흡수되지 않아요. 혹은 광자 하나가 쪼개질 수 없습니다. 즉 전자는 여러 광자를 흡수할 수 없다는 의미이며 광자도 둘로 쪼개져서 전자들에게 에너지를 줄 수 없다는 의미다. 자, 그러면 설명이 되는 현상을 아까 볼까요? 위와 같이 진동수 R의 빛으로 아무리 세게 비춰도 전자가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는다. 왜냐하면 전자가 금속판 A를 탈출하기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진동수 FR 빛의 광자 에너지 HFR이 더 작기 때문이다. 이때 금속판을 탈출하기에 필요한 에너지를 일함수라고 하며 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그런, 자, 이런 광자 하나가 있다 칩시다. 광자가. 근데 얘가 에너지가 얼마냐면 HFR이잖아요. 이 녀석이 와도 전자는 나가질 못해요. 왜 못 나가냐면은 얘는 이걸 흡수해 봐도 안 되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얘가 뭐 50을 갖고 와요. 근데 얘는 지불해야 할 돈이, 말하자면 지불해야 할 게 60인 거죠. 그러니까 50을 먹어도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나간다는 거예요.
지불해야 할 값이 60이기 때문에 50을 줘도 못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많이 보내줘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많이 보내줘도, 아무리 이렇게 많은 광자들을 보내줘도 소용없는 게 어차피 얘네들은 하나당 한 명만 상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들 전부 다 그걸 만족을 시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둘이 합치면 되지. 둘이 합치면 100이나 되는데, 그죠? 아까 예를 들면 얘를 50이라고 얘를 50이라고 하면 둘이 합치면 100 아니냐? 그럼 한 명은 데리고 나올 수 있지 않느냐? 하지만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위에도 적혀 있지만 1대1로만 흡수합니다. 그런 규칙을 달아놓은 거예요, 지금 아인슈타인이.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인 거죠. 아, 그래서 빨간색 빛은 그 금속판을 전자를 나오게 할 수 없었구나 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자, 그때 지불해야 할 그 아까 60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금속판을 탈출하기에 필요한 에너지, 즉 뭐라 부르냐면 일함수라는 표현을 씁니다. 일함수, W라고도 쓰고요. 일함수는 이렇게 씁니다. 일함수는 이렇게 쓰고, 여기서 F0를 한계 진동수라고 부릅니다. 한계 진동수, 한계 진동수. 어떤 진동수 F의 빛이 금속판에서 전자를 방출시키려면 빛의 광자 에너지가 일함수보다 커야 됩니다. 지금 여기 적어놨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오는 광자 에너지가 지불해야 할 돈보다는 커야 되는 거죠. 그래야 나오지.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광자 에너지예요. 광자 에너지, 광자 에너지, 에너지 이렇게 씁시다. 네, 한글로 쓸까요? 에너지. 지고 이게 이제 일함수예요. 일함수라는 건 아까 말했듯이 금속을 나오기 위해서 지불을 해야 할 돈이라고요. 그거보다는 돈을 많이 받아야 나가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호텔비가 10만 원이에요. 근데 땡전 한 푼 없어. 엄마한테 전화를 합니다. 엄마 돈 좀 붙여줘. 나 나가야 돼. 엄마가 딱 9만 원 붙여줘요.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죠? 못 나가죠. 10만 원이 호텔비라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다시 했더니 엄마가 이제 9만 원 다시 가져갔어요. 가져가고 새롭게 줬어요. 얼마를 줬냐면 15만 원 줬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해요? 나갈 수 있죠. 그럼 얼마 가지고 나옵니까? 예, 5만 원 들고 나오죠. 그게 이제 뭐가 되냐면 그 전자 나온 나의 교통비가 되죠. 즉 전자에게는 운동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좀 이따 얘기하고. 자, 그럼 빛의 진동수 F가 한계 진동수 F0보다, 즉 한계 진동수보다 커야 된다는 뜻이야. 그죠? 왜냐면 이래야 된다는 얘기는 결국 이래야 된다는 얘기와 같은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비춰주는 빛이 진동수가 이 금속의 한계 진동수보다 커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값이 금속마다 다릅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보다 커야 됩니다. 커야 되는데, 그럼 아까 전에 예시를 들면 예를 들어서 금속판 A가 한 개 진동수가 이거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이런 거죠. FG나 혹은 FB는 진동수가 저거보다 컸던 거예요. 하지만 누구는 작았다? 얘는 작았던 거죠. 그래서 FR, 즉 빨간색 빛은 전자를 못 내보내게 했던 거예요. 아무리 많이 비춰줘도. 아무리 많이 비춰줘도. 그 다음에 빛의 세기가 강하면 왜 더 많이 전자가 나올까? 빛의 세기는 광자의 수와 관계가 있다. 빛이 세다는 뜻은 빛의 광자의 개수가 많다는 뜻이다. 광자 하나당 전자 한 개에 방출되고 흡수되므로 일함수보다 큰 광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광자가 많을수록 많은 수의 전자가 방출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자, 이거 볼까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죠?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렇게 광자 하나가 있습니다. 광자, 즉 H, F, G짜리 광자가 있어요. 그럼 전자가 몇 개 나온다? 하나 나오는 거예요. 하나, 하나. 근데 광자가 3개씩, 그죠? 3개씩 이렇게 들어갔다. 그럼 몇 개 나올 거야? 그죠? 전자도 3개 나오는 거죠. 전자도 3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빛이 더 세다라는 뜻입니다. 혹은 밝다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세다, 밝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큰, 이게 센 빛, 세기가 센 빛을 비췄다는 뜻은 광자를 많이 던졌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광자를 많이 던졌고 그래서 전자가 많이 나왔던 거예요. 아까 위랑 비교해 보세요. 그 다음에 진동수가 큰 빛을 비추면 전자의 속력은 더 빠를까? 전자가 광자 에너지를 흡수하여 일함수의 에너지를 지불하고 금속 밖으로 나오면 남는 에너지가 뭐겠는가? 운동에너지다. 그렇기 때문에 큰 광자 에너지를 흡수할수록 금속 밖을 나와서 가질 운동 에너지도 커지는 것이고, 운동 에너지 큰 게 뭐예요? 속력 빨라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아까 그래요. 엄마가 15만원을 줬으면 10만원 지불하고 5만원 이내 차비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자도 그 일함수만큼만 딱 주면 나오면 땡전 거진 거죠. 그러니까 일함수보다 더 큰 에너지의 광자 에너지를 흡수해야 나와서도 그걸 뺀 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까 전에 이 우리가 광자 에너지를 보면 파란색 광자랑 그 다음에 초록색 광자 중에 이게 누가 더 큽니까? 이게 더 크죠? 이게 더 크니까 빼는 일함수는 똑같은데, 이게 운동에너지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운동에너지가. 당연히 누가 더 크겠습니까? 당연히 운동에너지도 얘가 더 큰 거죠. 파란색을 비췄을 때가. 그죠? 이거는 같으니까, 이거는 같으니까, 같은 금속이니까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조금 해보면, 광자 에너지가 더 크다는 것은 빛의 진동수가 더 크다는 의미와 같다. 그렇기 때문에 빛의 진동수가 큰 빛이 방출된 전자는 속력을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빛의 진동수가 더 큰 빛을 비추면 전자가 나올 때 더 빨라진다. 이런 내용인 거죠. 아까 전에 파란색 빛을 비추면 HFB를 비추면 튀어나오는 전자가 이 녀석이 더 빠르다. 더 빠르다. 이유는 뭐냐면 HFB에다가 일함수를 뺀 만큼이 운동에너지인데, 운동에너지 이것이 당연히 FB인 것보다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운동에너지가 크다는 것이 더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여기에 딱 적혀 있네요. 그죠? 이렇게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금속이면 이거는 같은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얘가 결정이 나는 거죠. 자, 위와 같이 방출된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와 빛의 진동수의 관계, 오타가 이렇게 많습니까? 그죠? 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다. 빛에 의해 방출된 전자를 광전자라고 불러줍니다. 이제부터 광전자, 이 녀석들 이름 광전자라고 해요. 광전자, 광전자. 여기서 왜 최대라는 말이 붙었냐면, 전자는 일함수를 지불하는 것 외에도 방출하면서 다른 에너지 형태를 좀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식에서 운동에너지를 최대의 운동에너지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엄마가 예를 들어서 15만원을 줬지만, 그래서 15만원을 줬어요. 그래서 호텔비를 10만원을 지불하고 나왔어요. 그럼 갖고 나올 수 있는 건 5만원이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내가 호텔에서 뭐 이렇게 룸 서비스도 좀 이용했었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 비용이 좀 나가면 갖고 나올 돈이 더 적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최대치가 5만원인 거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속판의 특정한 진동수, 즉 한계 진동수보다 큰 진동수의 빛을 비출 때 금속판에서 전자, 즉 광전자들이라고 하죠. 이게 튀어나오는 현상을 광전효과라 부릅니다. 이 효과를 설명하기 위해서 광양자설, 즉 빛이 광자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말을 한 사람이 아인슈타인이죠. 그걸로 이 사람은 노벨상을 받았어요.
즉 이제 말하자면 여러분들 전자를 튀어나오게 하는 현상을 통해서 빛을 비춰서 빛이 파동으로서의 성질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입자의 성질도 갖고 있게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이때 알게 돼요. 광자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광자가 이제 금속에 가면 전자에게 흡수가 되고 그럼 전자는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 에너지를 얻었는데 자기가 이 에너지가 충분하면 얼마만큼을 지불하고 나온다는 거죠. 그때 나와서 갖고 있게 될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고요. 지불하는 에너지는 일함수고요. 그리고 광자는 1대1로만 전자에게 흡수된다는 점. 그 점을 기억하면 지금 이 현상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스킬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